이렇게 잡아주든지 손가락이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. 이거 내 하다가 이게 손 다치니까 이렇게, 응? 끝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란 말이야. 이렇게.
다듬으면 안 되는 것 같아.
이게 천천히 한 번에 이렇게 가줘야 돼. 한 번에
그냥 나 같으면
이렇게
이거 이렇게 대고 모양 딱 그려서 가위로 딱 이거
이렇게 했잖아.
그러니까 이 줄을 안 쓰는 거야.
근데 여기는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죠. 그냥 여기서 들어가되 여기서 가서 요걸 맞춰줘야지. 여기까지 가서는 이 여기는 이 끝에서 이 끝에서 살짝 이렇게 오려 옥혀주란 말이야. 그래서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그려줘. 이렇게 이렇게 예. 되잖아. 이 한 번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칼날이 들어가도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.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된다.
우리 나중에 단가 맞추려고
이렇게 이렇게 들어줘야지.
일당 얼마 줄 테니까 칼질 좀 해줘.